Come a little closer. I wanna dance with you. Everything's moving slower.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 trying to figure you out. I just wanna make you smile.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안녕하세요. 그림처럼입니다. 구축 아파트를 올 리모델링해서 이사한 지 벌써 사 개월쯤 됐고 틈틈이 리모델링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주방 가벽을 트고 디귿자 싱크대를 대면형 주방으로 구조 변경하고 베란다를 확장해서 몰라보게 변신한 거실 인테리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림처럼의 센스는 몇 점이나 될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새로 이사한 집은 예전 집처럼 화단은 없지만 햇살 맛집답게 식물을 키우기에 아주 좋은 환경이에요. 겨우내 꽃을 피우던 동백나무는 반짝이게 돋아나는 새잎만으로도 충분히 예쁘고 제라늄과 목마가렛이 창가에서 계속 꽃을 피워내고 있어요. 특히 꽃을 피우는 식물은 채광이 필수 조건이라 창가 자리는 꽃피는 식물들 지정석이죠. 이건 겨우내 창가에서 빛을 밝히던 펜던트 등인데요. 제가 유리갓 안쪽에 물감으로 꽃을 그려 넣어서 마치 스테인드 글라스 전등처럼 앤틱하고 빈티지스러운 느낌으로 기분 좋게 사용했었는데 봄이 되니 창밖이나 집안에 꽃이 많아져서 오히려 꽃그림이 없는 좀 더 심플한 등으로 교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등도 교체하고 테이블에 샤랄라 레이스도 깔아보려고 해요. 이건 한참 집 리모델링을 할 때 설레는 맘으로 을지로 조명거리에서 구입했던 빈티지스러운 펜던트 등인데요. 제가 아주 좋아해서 가끔 잘 사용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봄 분위기에 어울리는 레이스 테이블보를 깔고 시장에 장보러 갔다가 사온 안개꽃도 테이블에 슬쩍 올려봤는데요. 저는 안개꽃이 다른 꽃의 배경이 될 때보다 이렇게 안개만 있을 때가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화분에 심겨진 꽃들은 꽃다발보다 더 오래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집 거실은 창밖 view가 사계절을 액자처럼 즐길 수 있는 곳이라 전동 커튼을 설치해서 그림같이 펼쳐지는 창밖 view를 더 그림처럼 느껴질 수 있게 했고, 남향이라 채광이 좋아서 샤랄라한 쉬폰 커튼과 빛을 알맞게 차단할 수 있는 겉커튼을 함께 달았어요. 낮에 영화를 보거나 할 때는 아주 유용하고요. 이렇게 펜던트 등과 커튼 레일 안쪽에도 간접등을 설치해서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눈이 부신 햇살은 마음까지 밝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요. 거실은 베란다를 확장해서 한눈에 방해 없이 시원한 view를 감상할 수 있게 했고요. 저희 집 벽지는 영상으로는 화이트로 보이지만 아주 밝은 그레이 톤이에요. 리모델링 할 때 저희 집에는 쨍한 화이트는 어디에도 사용하고 싶지 않아서 밝은 그레이로 선택했는데요. 쨍한 화이트보다 훨씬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 바닥은 육백각 무광 포세린 타일을 깔아서 생활 스크래치가 잘 없어요. 바닥재를 선택할 때 후기도 많이 찾아보고 주변에도 많이 물어봤는데요. 마루나 타일은 각각 장단점이 있어서 저도 고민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서 방들은 마루로 깔고 거실과 주방은 타일로 했는데요. 살아보니까 아주 만족스러운 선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멋진 view를 방해하는 철 난간을 유리 난간으로 교체했는데요. 훨씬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유리 난간은 허가받은 안전한 소재와 기술력으로 구청이나 시청에 신고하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합법적으로 진행해야 하는데요. 절차가 간단하지는 않았지만 후회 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 거실에는 조명들을 나눠 쓸 수 있게 스위치가 좀 많은데요. 요즘은 이렇게 스위치가 깔끔하고 멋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스위치가 똑같은 게 쪼로록 있으니까 세련되고 예쁘긴 한데 위치가 잘 외워지지 않아서 위쪽에 스티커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걸 몇 개만 표시해 놓으니까 나머지 것들까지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보기에도 거슬리지 않고 좋더라고요. 비슷한 제품 사용 중이신 분들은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모델링을 할 때 혹시라도 나중에 액자나 시계를 걸 수도 있겠다 싶은 곳에는 이렇게 액자 레일을 설치해서 언제든 못을 박지 않고도 편하게 액자나 시계를 걸 수 있게 했는데요. 언젠가 그림을 하나 그려서 걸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집 전체에 튀어나오는 등이 없게 매립등을 설치해서 깔끔하게 연출했는데요. 훨씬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기본 조명들이 매립이라 제가 좋아하는 펜던트 조명들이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층고가 높은 편은 아니라 실링팬을 할까 말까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요. 왜 고민했나 싶게 하나도 거슬리지 않는 거 있죠. 리모델링은 고민하고 결정하고의 연속인데 다 하고 나니까 고민했던 시간들을 매일 보상받는 기분인 것 같아요. 구축 아파트라 단내림을 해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했는데요. 이 또한 단내림으로 답답하지 않을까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안 했으면 어쩔 뻔했을까요? 그리고 집안 곳곳에 포인트 등을 사용할 곳에는 조명 레일을 설치해서 간단하게 레일이 있는 곳이라면 몇 개든 어디든 편하게 조명을 교체할 수 있게 했는데요. 사실 이런 조명들은 몇만 원밖에 안 하지만 교체가 번거로워서 한번 달아놓으면 계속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렇게 레일을 설치하니까 기분이나 계절에 따라 쉽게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리모델링 계획이 있으시다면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티비는 앞으로 가벽을 띄워서 완전 매립했는데요. 지저분한 셋탑박스나 공유기 같은 걸 티비 뒤쪽에 설치해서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 거슬림이 없게 했어요. 그리고 티비 앞에는 아무런 장식장이나 서랍 같은 걸 놓지 않아서 청소하기도 훨씬 편하고 깔끔한 벽면에 완전 매립된 티비와 주변에 지저분한 장식들이 없어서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훨씬 집중도가 좋더라고요. 리모델링을 하다 보면 뭐 하나 할 때마다 비용이 계속 추가되니까 어, 이게 정말 필요한가? 할까 말까를 계속 고민하게 되는데요. 티비 매립은 다시 해도 꼭 무조건 할 것 같은 후회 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 티비를 매립한 벽면 아래와 창가 쪽 벽은 바닥과 동일한 타일로 마감해서 심플하고 고급스럽게 연출했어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서 주방과 거실을 한눈에 담아볼게요. 영상 시작할 때 보셨던 리모델링 전 모습 생각나실까요? 거실과 주방을 막았던 가벽을 없애고 벽을 따라 있던 디귿자 구조의 싱크대를 이렇게 대면형으로 구조 변경해서 설거지나 요리를 하면서 뻥 뚫린 창밖을 볼 수 있고 베란다까지 확장을 해서 집 전체가 훨씬 넓어지고 시원해진 느낌이 드는데요. 정말 여자랑 집은 가꾸기 나름이라는 옛말이 하나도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집을 선택하고 리모델링을 할 때 이곳에서 나와 내 가족들이 더 많이 행복할 수 있을까? 그 점을 가장 많이 생각했어요. 자연이 한눈에 보이는 곳에 사니까 요즘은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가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이 행복감을 사계절 우리 그림이 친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할게요. 창밖에 벚꽃이 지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게 요즘 제가 창가에 앉아서 하는 생각인데요. 봄이 가기 전에 눈에 가득 봄을 담아보는 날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따뜻하고 행복한 이야기로 또 만나러 올게요.
Wake up, honey, I made you breakfast. Fresh coffee and bagels too.
우리 그림이들 안녕!
A new day is waiting for us. We got lots of fun stuff to do. Let's go to the zoo and feed the monkeys. I can lend them your baseball cap. Let's make the day a barrel of fun. Growing up is just a trap. Don't it seem like a drag? Like putting all of your joy in a big brown bag. I won't listen to any of that jab. No, I'll never grow.